주나라의 시조인 후직의 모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후직의 모친은 강원으로 제곡의 정비인데 유태씨의 딸입니다. 요 임금 때 강원이 길을 가다가 거인의 발자국을 발견하고 호기심에 장난삼아 그 발자국을 밟았습니다. 강원은 집에 돌아온 후 이미 잉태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점점 배가 불러오니 꺼림칙하고 괴상한 생각이 들어 점을 치고 치성을 드리면서 아기가 아니길 빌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아기를 낳게 되었습니다. 강원은 이 일을 상서롭지 못한 일로 여겨 길거리에 아기를 버렸더니 소와 양들이 아기를 밟지 않고 피해 다녔습니다. 이에 강원이 아기를 평림의 숲속에 버렸더니 평림의 나무꾼들이 거적을 깔고 포대기를 덮어주었습니다. 다시 또 아기를 얼려 죽이려고 얼음 위에 놓았는데 이번에는 새들이 날아와 날개를 펼쳐 감싸주었습니다. 강원이 이상하게 여겨 아기를 안고 돌아와 기르면서 처음에 아기를 버렸던 일을 생각하고 이름을 기라고 지었습니다. 강원의 성품은 맑고 고요하며 어느 일에나 정성을 기울였고 농사일을 가장 좋아했습니다. 아들인 기가 자라자 뽕나무를 심는 일과 삼 가꾸는 일을 가르쳤습니다. 기의 성품이 총명하고 어질어서 어머니에게 배운 것을 능히 해내게 되자 마침내 그 이름이 널리 알려졌습니다. 그리하여 요임금이 기를 기용해 농업을 관장하게 하고 태땅의 봉의 제후로 삼았으며 희씨 성을 내리고 후직이라고 불렀습니다. 요임금이 붕어하고 순임금이 즉위하자 후직에게 명을 내렸습니다.
기여, 백성들의 굶주림을 막으라. 그대가 농사를 관장하는 자리에 있으니 백성들이 때 맞춰 씨 뿌리고 거두게 하라.
그 후 자손 대대로 직의 자리를 계승하였으며 무왕에 이르러 은나라를 멸망시키고 주나라의 천자가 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